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은혜의 방주교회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 강태산이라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갑자기 간증을 하려고, 그러니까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준비를 하는 것보다 그냥 이제 나오는 속에서 나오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 일단은 제가 간증을 하게 된 제일 큰 이유가 요번에 정말 크게 절실히 느꼈기 때문에 간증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축제를 준비하면서 12월 19일 금요일 저녁에 교회 와서 다른 이제 자매님들이랑 이제 형제님들이랑 같이 준비를 하면서 풍선도 많이 불고 이제 좀 몸을 많이 고생을 시켰어요. 혹사를 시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에 이제 다시 교회를 오려고 버스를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빨리 뛰었더니 갑자기 <laughs> 허리가 접히고 심장에서 쿡쿡 쑤시고 숨이 안 쉬어지고, 그렇게 해서 계속 속으로 기도를 하면서 교회에 와서 그날 이제 교회에서는 괜찮은 척 편안한 척 항상 똑같은 얼굴로 했으나 많이 표가 났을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했는데 저번 주 목요일 날 크리스마스 그렇게 축제를 잘 보내고 목요일 날 이제 성탄 이제 치유성회 때 참 많은 분 이제 목사님께서는 자유롭게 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날따라 그냥 기도를 하고 싶었어요. 뭐 책임감 때문에 교회 나온 것이 아닌 그냥 제가 기도를 하고 싶었고 또 교회에 나왔고 기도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이제 저는 목사님이랑 이제 사역자 분들에게 다 기도를 받고 누웠습니다. <laughs> 누웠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오셔서 이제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셨어요. 이제 심장 기능, 뭐 폐 기능, 또 다른 이제 모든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제 나아가라고 이제 선포해 주시고, 근데 이상하게 목사님께서 손을 떼시고 가셨는데 또 무언가가 이제 제 가슴을 어루만져 주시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끝났다는 선포를 해주시고 저는 일어났는데 그때는 이제 편해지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이제 그날은 여기 제가 테크노폴리스 푸르지오에 사는데 걷기에는 조금 멀고 그렇다고 또 택시를 타기에는 또 택시비를 아깝고, 그래서 이제 그날 한번 저를 이제 주님을, 살아계신 주님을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시험 삼아 걸어가 봤는데 이상하게 걸어도 걸어도 숨이 안 차는 거예요. 걸어도 걸어도 숨이 안 차고 이제 하천에 있는 그 돌 다리를 건너고 이상하게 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 200m, 300m 정도를 나름 저한테 제 기준으로 낼 수 있는 속도는 조금 빠르게 뛰었는데 숨이 전혀 안 찼어요. 그리고 집에 가면서 항상 이제 엘리베이터가 막 10층 이상 올라가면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워서 저희 집이 4층이니까 그냥 계단으로 <laughs> 걸어 올라갔는데, 그날은 걸어 올라가면서, 원래는 걸어 올라가면 진짜 허리가 접히고 진짜 막 무릎 꿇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몸이 그때는 정말 숨이 안 찼어요. 진짜 주님은 계십니다. 살아계시고 저희 곁에 항상 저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다시 태어난 것 같고요. 더 신앙심이 더 깊어진 것 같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때 성탄 그 준비할 때 우리 자매님들이 화분 하나를 옮겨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화분을 옮기고 나서 여기 밖에 여기 현관이죠. 현관에 와가지고 거의 숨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몰아쉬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 태산 형제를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이 체험들 하시지요? 다 체험들 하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